그거 몰라? 찐 찐 찐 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가이드 머투맨입니다. 머투맨. 미스터트롯 지금 굉장히 핫한데요. 방송이 종영된 지 한참 지났지만 그 열기가 여전합니다. 저희도 한번 그 코인에 탑승하고자 미스터트롯 최종 순위와 다른 유튜브 구독자 순위는 어떨까 조사를 해봤습니다. 미스터트롯 최종 순위를 우선 말씀을 드릴게요. 임영웅님이 진, 영탁님이 선, 이찬원님 미, 사 위 김호중, 오 위 정동원, 육 위 장민호, 칠 위 김희재 이렇게였는데요. 유튜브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미스터트롯 최종 순위에서 진을 차지하신 임영웅 씨가 구독자 순위에서도 일 위입니다. 무려 오십구만 이천 명. 임영웅 씨 하면은 막강 팬덤으로 유명하신데 임영웅 씨의 채널을 보시면은 올라온 영상들은 대부분 미스터트롯에서 보여주셨던 무대의 모습이나 짤막한 근황 영상들이세요. 영상을 조금만 더 뒤쪽으로 넘기시면 임영웅 씨가 그 방송에 나오기 전에 행사를 하시던 모습이나 본인이 직접 커버 영상을 찍으셨던 그런 풋풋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유튜브 구독자 순위 이 위는 영탁의 불쑥티비입니다. 채널 제목이 정말 특이합니다. 영탁님이 냈던 노래 중에 제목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보시면 미스터트롯 영상이 좀 대부분이긴 하지만 최근에 좀 다른 곡들을 본인이 직접 커버하셔서 영탁님만의 목소리로 올리시고 슈퍼콘 씨에프 촬영 비하인드 등 이런 영상들이 담겨 있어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유튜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 위는 최종 순위랑 좀 뒤바뀌었습니다. 국민 손주라고 불리는 트로트 신동 정동원 군이 유튜브 구독자 순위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무려 구독자가 십오만 천 명이네요. 정동원 군 태어난 연도가 이천칠 년인데 이천육 년에 강원도 화천 칠사단에 입대를 해가지고 미스터트롯 무대에서는 진짜 정동원 군이 어린이라고 생각할 수 없는 그 농익은 감정을 무대에서 표현해 주셨는데 유튜브에서는 나이대에 걸맞는 순수한 모습이 가득합니다. 댓글들을 보면은 공부랑 음악이랑 같이 하느라 얼마나 힘듭니까? 우리 동원군 힘내세요. 아, 뭐 용돈이라도 <laughs> 많이 주고 싶어. 이런 어른들이 손주 보듯이 하는 격려성 댓글들이 가득합니다. 미스터트롯 구독자 순위 사 위도 기존 순위랑 좀 뒤바뀌었어요. 조각미남 장민호 씨죠. 핑크 수트가 정말 잘 어울리는 남자. 구독자 십만 명이 넘으시면은 다른 분들한테 그 신발이랑 막 이렇게 사준다고 공약을 거셨는데 한 달도 안 돼서 십만 명이 넘으셨어요. 만든 지 얼마 안 되셔서 유튜브 채널로서의 이렇게 갖추지는 못했지만 최근에 보시면 뭐 파스타 만드는 영상이라든가 브이로그 이런 쪽으로 정석 유튜버의 길을 걸으시려고 하시는 그런 조짐이 보이니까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스터트롯 유튜브 구독자 순위에서 오 위를 차지하신 분은 실제 최종 순위에선 삼 위를 차지한 찬또배기 이찬원 씨입니다. 이찬원 씨 유튜브는 개설을 이천십이 년에 하셨는데 영상이 열다섯 개밖에 없어요. 제대로 유튜브 채널에 대한 관리가 이뤄지진 않았지만 유튜브가 진짜 진솔한 매력이 있습니다. 올라온 영상들을 보면 상주 행사 영상이나 본인이 진짜 코인 노래방에서 커버한 영상, 사촌형님 결혼식 축하 영상, 이런 게 전부예요. 열다섯 개가 다 그런 건데 미스터트롯 방송이 끝나고 이렇게 몰려오셔가지고 응원이랑 격려랑 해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미스터트롯 유튜브 구독자 순위 육 위는 해군이 나온 스타 김희재님입니다. 오월 육일에 첫 동영상을 올리셨는데 하루 만에 구독자가 무려 이만 명이 넘게 하셔가지고 와, 굉장히 부럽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순위 칠 위는 트로트계의 파바로티 김호중 씨가 칠 위입니다. 김호중 씨는 사실 저희가 찾아려고 했었는데 공식 유튜브 채널이 없는 것 같아요. 확인하려고 소속사에 연락을 해봤는데 소속사에서도 모르겠다고 뭐 이렇게 하셔가지고 좀 확인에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김호중 씨의 영상을 만날 수가 없느냐? 그건 아닙니다. 소속사에서 운영하는 트로티비라고 채널이 있어요. 거기서 활동을 하고 계시니까요. 트로티비를 방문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미스터트롯 순위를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구독이 거기서 나와, 알림이 거기서 나와, 댓글이 <laughs> 거기서 나와. 와, 이 사람들 진짜 잔인하다.